23년 9월 전국연합 고2 전국연합 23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If cooking is as central to human identity, biology, and culture as the biological anthropologist Richard Wrangham suggests, it stands to reason that the decline of cooking in our time would have serious consequences for modern life, and so it has. 만약 요리하는 것이 ing 붙여서 뭐뭐 하는 것, 지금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동명사 주어죠. 그죠? 요리하는 것이 인간의 정체성과 생명활동과 문화에 중요하다면 인데요. As as 사용해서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뭐만큼 중요하다면 이렇게 되겠죠. 뭐만큼 중요하냐면 biological 생물 인류학자인 리처드 랭햄이라는 사람이 제안했던 것만큼 중요하다면 이런 뜻이죠. 그 말은 이 생물 인류학자가 요리하는 것은 인간의 정체성과 생명활동과 문화에 되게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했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한 것만큼 중요하다면까지 컴마 It stands to reason that, 자, that 이하가 이치에 맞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가주어 진주어니까 that 이하가 이치에 맞다. 뭐가 이치에 맞냐면 우리 시대에 요리하는 것이 감소한 것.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는 요즘 시대에 요리를 집에서 잘 안 하는 것이 would have serious consequences. 현대의 삶에, 현대인의 삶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 게 이치에 맞다. 이 말이죠. 그죠? 그 사람이 하는 정말 조리하는 것이 인간의 정체성과 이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인간의 정체성과 생명활동과 문화에 되게 중요한 거라면 요리하는 게 지금 감소했으니까 그만큼 심각한 결과가 왔겠네. 이 말인 거죠. And so it has. 그리고 사실 그러하다라는 말이죠. It has 뒤에 serious consequences가 생략되어 있어요. Serious consequences. 사실 serious consequences를 갖고 오긴 했다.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긴 했다. 이 말이죠. 뭐 여기 이거를 굳이 지금 그 결과, 심각한 결과라는 거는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무슨 뭐 성인병의 증가라든가 뭐 그런 등 기타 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 심각한 결과에 대한 것이 아니라 물론 안 좋은 결과도 있지만 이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 했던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하지 않은 거예요. Are they all bad? 그것들이 모두 나쁜가? 나쁘기만 한가? 이 말이죠. 그죠? Not at all. 전혀 그렇지 않다.
자, the outsourcing of much of the work of cooking to corporations has relieved women of what has traditionally been their exclusive responsibility for feeding the family, making it easier for them to work outside the home and have careers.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기업체들에게 요리하는 일의 많은 부분을 아웃소싱하는 것이라고 주어가 지금 동명사 주어죠. 그러니까 요리하는 부분의 많은 상당량을 기업체들에게 아웃소싱한 것이 외주한 것이, 위탁한 것이 has relieved 경감시켜 주었는데 relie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of 뭐뭐 하면 뭐 누가 뭐뭐를 누가 뭐 누구에게 뭐뭐를 경감시켜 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자들에게 무엇을 경감시켜 주었냐면 전통적으로 그들의 전용 책임이어 왔던 것을 줄여 주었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 전통적으로 그들의 책임이어 왔던 전용 책임이었던 것이 뭐냐 하면 feeding the family, 가족들을 먹이는 것, 음식을 해 먹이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여성 전용의 책임이었던 가족을 먹이는 일을 경감시켜 주었다가 되는 겁니다. Making it 뭐 하면서 그렇게 했냐면 making it easier for them to work outside. 자, 가목적어고요. 여기 가목적어 내에서 for 하고 to 하면 for 이하가 to 이하 하는 것은 it 이하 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일하는 것이 더 쉬워지게 만들면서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들이 일하는 것이 더 쉬워지게 만들면서. 근데 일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밖에서, 집 밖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to 뒤에 동사 원형 1번 work고 동사 원형 2번 have여서 그들이 직업을 가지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주면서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It has headed off many of the domestic conflicts that such a large shift in gender roles and family dynamics was bound to spark. 그것이 막았어요. 무엇을? 많은 가정의 불화를. 근데 그 가정의 불화는 어떤 것이냐면, 너무나 큰 변화가 있는 거야. 뭐에 있어서? 성 역할과 가족의 역학, 가족 내에서 힘의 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큰 변화가 유발하게 될 거야. 무엇을? 그 가정의 불화를. 여기에 원래 그래서 그 the domestic conflicts가 생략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목적어가 목적 관계대명사 which가 되어서 대시 되어서 앞으로 나간 거죠. 그래서 그것이란 여기서 아웃소싱을 얘기하는 거죠. 아웃소싱이 성 역할과 가족 역학에 있어서 너무나 큰 변화가 촉발시킬 수 있었던 그런 가정의 불화를 막아주었다라는 얘기죠. It has relieved our pressures in the household, including longer work days and overscheduled children, and save us time that we can now invest in other pursuits. 자, 그것은 또 줄여주었는데 무엇을 줄여주었냐면 다른 압박감들을 줄여주었어요. 다른 부담들을 줄여주었습니다. 다른 어떤 다른 부담, 가정에서의 다른 부담들을. 근데 뭐를 포함하여? 그러니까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더 길어진 근무일과 바빠진 아이들. 그러니까 스케줄이 오버되어 있는 아이들이니까 바빠진 아이들 같은 그런 가정에서의 부담을 덜어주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뭘 해주었냐 하면 saved us time, 우리에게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어떤 시간을 벌어주었냐 하면 that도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우리가 can now invest the time을 in other pursuits, 다른 일에 투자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른 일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어주었다라는 얘기죠. It has also allowed us to diversify our diets substantially, making it possible even for people with no cooking skills and little money to enjoy a whole different cuisine. 자, 그것은 또한 자, allow 목적어 to부정사, <coughs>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해주다의 의미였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식생활을 상당히 다양화할 수 있게 해주었다라는 얘기죠. 어떻게 함으로써 우리의 식생활을 상당히 다양화할 수 있게 해주었냐 하면 아까도 나왔죠. 이 가목적어고요. For to 씀으로써 for 이하가 to 이하 하는 것을 possible 가능하게 해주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for 이하부터 해석을 하면 no cooking skills 음식 만드는 기술을 no니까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 그 다음에 little money 돈을 거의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 조차도 조차도 이 말이죠. 그죠? 자, little 자체에 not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 a little은 조금 있는 이었고 little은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이라고 했었죠. 1학기 때 얘기할 때. 그래서 요리하는 기술이 없거나 아니면 돈이 별로 많지 않은 사람들도 enjoy 할 수 있게, enjoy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었다니까 enjoy 할 수 있게 해주었다가 되는 거죠. 뭘 즐길 수 있게 해주었냐면 완전히 다른 요리들을 먹어볼 수 있게 해주었다가 되는 거죠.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할머니 이야기. 자, 그래서 all that's required is a microwave. 그것이 자, that is required, 요구되는 모든 것은 전자레인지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이라고는 전자레인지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 current trends in commercial cooking equipment, 상업적 조리 도구의 현대 유행, 유행 얘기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식생활의 유형에 있어서의 변화의 환경적 영향, 영향 얘기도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cost effective ways to cook healthy meals at home. 집에서 건강한 음식을 요리하는 비용 효율적인 방법 얘기도 아니었고요. Reasons behind the declines of the food service industry. 자, 음식 서비스 산업의 쇠퇴 뒤에 있는 쇠퇴 뒤에 감춰진 이유들, 이유 이야기도 아니었죠. Benefits of reduced domestic cooking duties through outsourcing. 자, 아웃소싱을 통한 가정의 조리 의무, 요리 의무. 근데 그게 줄어들었죠? 줄어든 가정의 조리 의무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다. 그게 모두 나쁘기만 하냐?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